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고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일 절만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육십구 장 일 절 찬양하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육십삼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행복하십니까? 시체실에 세 구의 시체가 들어왔는데 시체가 모두 웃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관이 물었습니다. 아니, 시체들이 왜 웃는 얼굴이냐고. 근데 첫 번째 시체는 로또 복권에 당첨돼서 심장마비로 죽었, 죽은 사람이에요. <laughs> 로또 복권 당첨 심장마비로 죽었어. 두 번째 사람은 아들이 일 등 했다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죽었대. 세 번째 사람은 벼락을 맞았다는 거예요. 근데 벼락을 맞았는데 왜 웃지? 왜 웃었을까요? 사진 찍는 줄 알고 웃었대. <laughs> 번쩍하는 순간에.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근데 미국에서 어느 목, 흑인 목사님이 코로나 십구에 걸렸는데 에, 자기 치료를 하지 않고 코로나 십구 걸린 사람들을 이렇게 돌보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살 만큼 살았으니까 자기를 치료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치료하도록 배려를 한 거죠. 근데 엠비씨에서 그 대화하는 토론하는 그 거기서 어 목사는 뭐 코로나 십구 걸리면 안 죽냐 하고 조롱하더라고. 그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 지금 사실은 우리가 죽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 그게 이제 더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지만은 인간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살기 때문에 예, 불행하게 되는 거죠. 질병 때문에 불행하고, 어떤 사람은 가정의 위기로 불행하고, 어떤 사람은 경제 문제로, 또 시대적인 불안으로, 그리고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위기감. 예, 그래서 이게 현대인에게 가장 끈질기게 따라붙는 것이 불안이라는 거야. 인간에게 많은 감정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불안이라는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해서 행복하려고 하지만 거기서 순간적인 어떤 즐거움은 있지만 그러나 역시 행복하지 못하게 불행하게 사는 것이 인간인데, 왜 그럴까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어, 성경은 그 행복에 대해서, 불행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셨고 복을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거의 뭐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복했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불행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에, 계시록에 나오는 천국에는 일단 사망이 없죠. 죽음이 없습니다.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근데 이 땅에서도 사실은 우리가 아, 그 행복을 에, 다시 찾을 수가 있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영적인 도둑이 찾아와서 행복을 빼앗아갔는데, 에, 도둑은 이렇게 숨어 있다가 그것을 뺏어가는데, 여러분 그 사탄을 에, 다른 말로 하면 거짓말하는 자, 도둑질하는 자. 그러면서 영적인 이게 실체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실체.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설명할 때에 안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모르니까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래서 도둑이 와서 거짓말로 속여서 그 행복을 뺏어갔는데, 그게 바로 이제 선악과죠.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은, 선악을 알게 된다는 말은 이게 재판권인데, 재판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야. 재판은. 근데 그것을 갖고 싶어 했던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거기에 속아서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거기에 속아서 그 행복이라는 것을 다 빼앗겼어요. 어느 신혼부부가요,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할 수 없는 인기쇼의 입장권 두 장을 우편으로 받았어요. 근데 봉투에 쪽지가 들어있는데 누가 보냈겠나 알아맞혀 보세요. 근데 도, 도, 누가 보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표가 굉장히 비싼 표고 정말 가고 싶은 표예요. 그래서 그 신혼부부가 어, 그 표를 가지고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밤늦게 집에 돌아왔는데, 집안에 있는 값나가는 보석과 모든 비싼 것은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탁자에 쪽지가 한 장 놓여 있었는데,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지. 누가 보낸 거예요? 도둑놈이 보낸 거야. 야, 머리가 이렇게 좋아요. 도둑놈이 그 저녁 시간에 그거를 보는 시간에 도둑질해 가려고, 도둑놈도 머리를 쓰고요, 계획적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과천에 사는 어, 우리 장로님, 교수님이 계셨는데 세 번 도둑이 들었어요. 세 번. 근데 그냥 도둑질하는 게 아니고 그 가족들의 출퇴근 시간 이런 걸 일주일 동안 계속 체크해요. 그리고 비어있는 그 시간에 들어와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공짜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거 공짜는 없는데 그거를 그냥 좋다고 해서 대개 이제 신혼부부들이 살림이 뭐 새로운 것들이고 다 또 보석, 금은 보석 같은 게 있죠. 근데 사탄은 에, 이게 도둑놈이요, 질이 나쁜 도둑놈이 있는데 에, 하나님 주신 모든 행복을 다 훔쳐갔죠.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의미도 생명도 다 가져갔는데 에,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은 왜 그런지 모른 채 에, 그렇게 비참하게 에, 살아가고 있다. 불행 가운데. 근데 이 도둑은요, 도둑이 에, 갑자기 흉기를 들면 강도로 변한다는 거예요. 강도로.
강도로 변해서 어떻게 해요? 죽인다는 거예요. 자, 훔쳐가고, 사탄은 우리의 행복을 훔쳐가고 좋은 것들을 훔쳐가고 죽이고, 그래서 에, 이 우리가 인생의 의미를 느끼지 못할 때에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자리가 비어 있을 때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정체성, 그리고 허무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 받고 불안하고 이러다 보면 우울증에 시달리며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이라고 그러는데 노인들은 외로움 때문에, 젊은이는 이 카드비 때문에, 우리나라 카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 그 카드가 많이 발급이 됐어요. 그때 사람들이 경고를 했어요. 일본에서 카드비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이십 대 젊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게 높았다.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카드를 많이 발급하면 일본을 따라간다 하고 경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속담에 뭐가 있어요? 공짜면은 양잿물 마시고 외상이면 소도자. 이게 카드가 이게 외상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부녀가 아버지와 딸이 카드로 돈을 왕창 해가지고 뭐 차도 사고 뭐 하고 막 아주 화려하게 사치스럽게 이렇게 살고 한 달 정도 살고, 예, 부녀가 자살한 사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사탄이 이게 영적으로 사탄이 우리를 죽이는 거라는 거예요. 예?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이 선악과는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것이지. 그때에 죽음으로 몰고 가고, 그 다음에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사탄은 멸망으로, 영원한 멸망으로 우리를 밀어넣는다. 하나님과 영원히 원수가 되게 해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당하게 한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결국은 사람들 보기에는 거기가 에덴 동산 같이 보였다 그랬잖아요. 에덴 동산과 같이 보였다는 건 뭐예요? 거기에 물이 많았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물이 많았어요. 에덴 동산과 같이 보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물질이 많은 곳에요. 시간이 많은 곳에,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결국은 에, 그것이 에덴 동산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별짓을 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결국은 거기가 심판의 장소라는 거죠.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행복을 도둑질하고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멸망으로, 영원한 지옥으로 에, 끌고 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회복하려는 방법은 인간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그랬는데 그게 안 돼요. 욕심 때문에 그게 안 돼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선한 목자가 우리에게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양떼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자신을 희생하셨죠. 그래서 그전에는 우리가 새 생명 축제를 많이 했어요. 전도 축제. 근데 요새는 이제 그런 것도 잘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잃어버린 우리의 생명, 영생을 얻게 하시고 또 행복한 삶을 살도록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그냥 잠깐 있다 사라지는 그런 생명이 아니고 풍성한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요, 그 불행한 그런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예수님이 교회에 오시면 그 교회가 달라져야 되겠죠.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면 그 교회가 생명력이 넘쳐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시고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신다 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오셔서 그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날마다 양식을 주신다. 들어가도 꼴을 얻고 나가도 꼴을 얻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날마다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결단하고 영접하고 거듭나면 새 생명을 얻게 되고 그 새 생명이 잘 자라서 풍성한 행복을 누리도록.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요, 말씀을 굉장히 많이 읽어요. 말씀을 사모해요. 그 특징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그 태어나서 어머니의 그 젖을 사모하듯이 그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말씀을 많이 읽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선한 목자는 다시 빼앗기지 않도록 목숨을 걸고 지킨다는 거예요, 양을. 그래서 삯꾼 목자 이야기를 하는데 삯꾼 목자는 도망가죠.
근데 어느 선배 목사님 요새는 싹군 목자도 보기 힘들다고. 싹군 목자는 돈 받은 만큼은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밥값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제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도해서 이제 우리 이렇게 뭐 아이들을 전도해서 이렇게 데리고 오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자기가 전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데려다 전도해서 데려다 준 아이들도 관리를 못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귀신 들린 교사를 제가 경험했을 때 그 반 아이들이 다 떠나더라고. 그 아이들이 떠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영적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영적으로. 그래서 이 제발 아, 전도해서 데려다 준 아이들이라도 좀 지켰으면 좋겠는데 그걸 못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우리 교회는 백 퍼센트 지원해줘요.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요. 그러나 계산은 하나님 앞에 가서 자기가 책임져야 돼. 제가 책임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책임져야 돼. 제가 그 말을 가끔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그 목숨을 걸고 다시 빼앗기지 않도록 그 양을 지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선한 목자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맡기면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책임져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에, 꽃동산교회 김성근 목사님이 신학교에서 김상복 교수님이 오셔서 설교했을 때에 여러분 목회의 길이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고난 없이 못 가는 가시밭길이라고 믿습니까? 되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랬더니 만약 여러분이 그렇게 믿는다면 그런 길이 여러분 앞에 기다릴 것이고 여러분을 따르는 교인들도 모두 가시밭길, 고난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목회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만이 감당하는 영광의 길이고 축복되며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길이라고 믿는다면 앞으로 여러분의 목회의 길에 영광스럽고 축복된 길을 걸어가며 여러분의 교인들도 여러분의 뒤를 따라가며 영광과 축복을 풍성히 누릴 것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제가 그 불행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을 제가 찾아보고 그 읽어봤는데 결, 결론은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요, 언어가 행복과 불행을 결정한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말하면 믿는 사람들은 말씀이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데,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불순종하는 사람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저주가 임한다고 성경에 돼 있죠. 그러니까 언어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언어가. 우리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이 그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했을 때 제가 문을 찾아봤는데, 이 문이라는 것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문이라는 것은 비유적으로 두 가지인데 가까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시간과 공간적으로 가까이 있다. 두 번째는 기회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지금 가까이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는 그 문을 열고 영접했을 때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며 동거하는데, 형제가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것처럼 가까이 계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우리 집에 들어오신 것은 기회라는 거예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 풍성한 삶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문이라는 뜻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 문은 우리가 어떤 기회를 열고 닫는 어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보세요. 우리 인생을 살면서 고난의 문이 열릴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문만 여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에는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의 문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문을 열어놓으신 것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여호와 이레 가운데 선한 길로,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기회, 어떤 문을 열어주소서, 그렇게 기도하죠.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문을 열어야 되겠습니까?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은 행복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빈자리를 채우지 못하고 잠깐 즐거움은 있을 수 있지만 영원한 행복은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복이 무엇이고 왜 행복을 잃어버렸는가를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제 우리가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이 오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찾아주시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늘문을 열어서 아버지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문을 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